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 TOP 10. 10위는 몰디브입니다. 인도양 한가운데 자리 잡은 몰디브는 1000개가 넘는 산호섬으로 이루어진 섬나라입니다. 투명한 바닷물, 다채로운 해양생물, 그리고 고급 리조트들이 조화를 이루며 럭셔리 휴가의 대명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9위는 피지입니다. 남태평양에 위치한 피지는 300개가 넘는 섬으로 이루어진 곳입니다. 부드러운 산호 해변, 울창한 열대 우림, 그리고 친절한 현지인들은 피지를 잊을 수 없는 여행지로 만듭니다. 8위는 보라보라입니다. 남태평양 프랑스령 폴리네시아에 위치한 보라보라는 남태평양의 진주라고 불립니다. 짙푸른 바다와 초록빛 산, 그리고 럭셔리한 수상 방갈로는 보라보라를 낭만적인 휴가지로 만듭니다. 7위는 팔라완입니다. 필리핀 서부에 위치한 팔라완은 에메랄드빛 바다와 석회암 절벽, 그리고 다양한 해양 생물로 유명합니다. 이곳의 지하강 국립공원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6위는 코모도입니다. 인도네시아에 위치한 코모도는 코모도왕도마뱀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코모도의 매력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핑크빛 해변, 맑고 투명한 바다, 다양한 해양 생물들은 코모도를 특별한 섬으로 만듭니다. 5위는 산토리니입니다. 그리스 남부에 위치한 산토리니는 하얀색 건물과 파란색 지붕, 그리고 아름다운 일몰로 유명합니다. 에게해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풍경은 산토리니를 잊을 수 없는 여행지로 만듭니다. 4위는 세인트루시아입니다. 카리브해에 위치한 세인트루시아는 울창한 열대 우림과 화산 봉우리, 그리고 아름다운 해변으로 유명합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으며 특히 카야킹과 하이킹이 인기입니다. 3위는 발리입니다. 인도네시아에 위치한 발리는 신들의 섬이라고 불립니다. 아름다운 해변, 푸른 논, 그리고 독특한 문화는 발리를 매력적인 여행지로 만듭니다. 이곳에서는 서핑, 요가, 그리고 스파를 즐길 수 있습니다. 2위는 하와이입니다. 태평양에 위치한 하와이는 화산섬과 아름다운 해변, 그리고 다양한 문화로 유명합니다. 웅장한 자연경관과 활기찬 분위기는 하와이를 특별한 곳으로 만듭니다. 이곳에서는 서핑, 하이킹, 그리고 다양한 축제를 즐길 수 있습니다. 1위는 세이셸입니다. 인도양에 위치한 세이셸은 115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곳입니다. 에메랄드빛 바다, 하얀 모래사장, 그리고 다양한 열대 식물들은 세이셸을 지상낙원으로 만듭니다. 세이셸은 럭셔리 휴가와 자연 탐험을 모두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